오늘 센터에 대단한 손님이 오셨는데요. 바로 유튜버 바늘이야기 김대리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시립동대문청소년센터 리포터 민정입니다. 김쌤과 인터뷰를 위해 여기 인터뷰 질문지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질문부터 확인해 볼게요. 바늘이야기 김대리의 시작. 김쌤의 시작은 무엇인가요?
제 시작은 이제 바늘이야기라는 뜨개질 회사에서 제가 입사를 하게 돼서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하게 되었어요. 유튜브나 아니면 SNS 관련 마케팅 업무를 맡게 되면서 유튜브를 한 3년 전부터 시작하게 됐는데, 그때 원래 회사 채널 이름이 그냥 바늘이야기 이렇게였는데, 저는 뭔가 사람들한테 저를 누구누구님 이렇게 부르도록 호칭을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저를 바늘이야기 김대리로 하자 해서 채널명을 아예 바늘이야기 김대리로 바꾸고 이제 유튜브 채널을 본격적으로 운영을 시작을 하면서 바늘이야기 김대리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김쌤은 어떤 일을 하고 계시나요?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바늘이야기라는 회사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직원이에요. 그러니까 대리가 회사의 직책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대리 직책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 바늘이야기라는 회사는 이제 겨울에 뜨개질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뜨개질 용품이나 아니면 뜨개질 관련 뭐 디자인 같은 거를 판매하고 있는 회사고요. 저는 거기서 이제 홍보나 마케팅 아니면 뜨개질하는 방법을 사람들한테 알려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어요.
하고 계신 일의 장단점이 궁금해요.
제가 하고 있는 일의 장단점, 일단 단점부터 말하면 저는 그냥 일반 직원이 아니라 이제 저희 어머니가 일하시고 계시는 회사에 이제 직원으로 들어간 거라서 아무래도 조금 책임감이 굉장히 막중해요. 그래서 잠을 못 자요. 그러니까 일 욕심이 조금 많다 보니까 밤에 잠 안 자고 계속 혼자서 그냥 집에서 뭐 영상 촬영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뭐 또 다른 아이디어가 없을까 하면서 계속 서칭을 한다던가 해서 잠이 굉장히 많이 부족한 게 가장 큰 단점이고, 사실 그거 말고는 단점이 없을 정도로 장점이 정말 많은데, 제가 뭔가 하는 일마다 눈으로 직접 확인할 수 있는 성과를 이제 딱 볼 수가 있어요. 뭐 내가 이런 제품을 만들었는데 그게 사람들한테 반응이 되게 좋다. 그러면은 굉장히 성취감이 크고 기분이 좋거든요.
그리고 또 이제 소비자분들하고 되게 밀접하게 소통을 하고 있는 그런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의 피드백도 확실하게 들을 수 있고, 그리고 좀 더 나의 친구들한테 물건을 파는 것처럼 뭐 그렇게 좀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면서 뭔가 좀 친근한 장사꾼? <laughs> 이런 느낌으로 일하고 있고, 또 저는 일 욕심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게 되게 많아요. 근데 이제 이 회사에서 일하면서 제가 그동안 하고 싶었던 뭐 유튜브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뭐 창작 활동이라던가 아니면 뭐 사진을 예쁘게 찍는다던가 하는 일을 다양하게 제가 선택을 할 수 있어서 그런 게 제 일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네 번째, 김쌤의 청소년 시절.
제 청소년 시절은 지금 친구가 중학생이죠.
네.
제 중학생 때를 생각해보면 저는 약간 남한테 좀 지기 싫어하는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운동도 진짜 열심히 하고 공부도 되게 열심히 하고 친구랑도 놀 수 있을 때 최대한 재밌게 놀고 했는데 딱 한 가지 잘하는 게 하나도 없었어요. 그래서 뭐 지금 친구도 고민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저도 중학생 때만 해도 나는 뭐든 되게 열심히 한다고 생각은 하는데 다 이만큼씩만 할 줄 알지 잘하는 게 하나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내가 나중에 커서 도대체 뭐가 될까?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내가 좋아하는 게 뭘까? 그런 걸 찾지 못해서 조금 방황했던 그런 시절이었던 것 같아요. 제 청소년 시절.
벌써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으로는 청소년들을 위한 응원 메시지 부탁드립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청소년분들께 제가 하고 싶은 말은 지금 여러분들이 막 좋아하는 게 뭔지 그리고 자기가 잘하는 게 뭔지 지금 당장은 당연히 아무도 찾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은 것을 경험을 해봤으면 하는 바람에서 저는 여러분들한테 뭐 이게 잘 안 되더라도 그냥 일단은 도전해서 한 번쯤 해보는 걸 추천드리고, 뭐 어떤 분야에 한정짓지 말고 최대한 다양한 분야를 경험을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뭐 미술을 좋아하는 친구는 미술을 하면서 또 뭐 운동 같은 걸 해본다든지, 아니면 내가 뭐 축구를 좋아하는데 또 가끔 손으로 뭘 하는 거를 또 도전해본다든지, 그런 좀 분야를 좀 다양화시켜서 최대한 많은 거를 좀 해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은 좋아하는 게 뭔지 잘하는 게 뭔지 모르더라도 그냥 무턱대고 다 하나하나씩 미션 클리어하듯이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뜨개질 유튜버 바늘이야기 김대리입니다. 제가 오늘 동대문 청소년센터에 오게 된 이유는 이제 청소년들 대상으로 진로 관련 설문조사를 했대요. 근데 유튜버가 되고 싶다, 유튜버가 궁금하다라고 응답한 학생들이 60%로 1위를 차지했고, 그 다음에 공예 부분이 궁금하다라고 답변한 학생들이 20%로 2위를 차지했다고 해요. 그래서 거기에 딱 맞는 제가 오늘 이 친구들한테 강의를 하려고 방문을 하게 됐고요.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어떤 진로를 선택하면 좋을지, 어떤 식으로 이 학창시절을 조금 슬기롭게 나아가면 좋을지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에 참여한 민정 친구와 예주 친구 지금 옆에 와 있는데요. 민정 친구 먼저 소개해 볼까요?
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 최민정입니다.
안녕하세요. 중학교 1학년 박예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강의 제목을 이제 잘하는 거 없이, 특별히 잘하는 거 없이 이것저것 일 벌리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정했는데요. 이렇게 제목을 들으면 저런 사람 어떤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별로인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예주 친구는 어때요?
좋은 것 같아요.
아, 그래요? <laughs> 저는 항상 제 자신을 특별히 잘하는 거 없이 일 벌리는 거를 너무 지나치게 좋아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는 이게 좋은 거라고 생각을 안 하고 조금 별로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제 왜 그랬는지 강의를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은 제 소개를 먼저 하자면, 저는 뜨개질 회사 바늘이야기에서 이제 직원으로 일하고 있는 김대리라고 하고요. 저는 지금 인스타그램과 유튜브 채널을 운영 중이고, 제가 뜨개질을 알려드리는 방식으로 조금 유명해졌기 때문에 이제 팔로워가 지금 거의 16만 명 가까이 있어요. 그리고 제가 뜨개질을 알려드리는 수업인 온라인 강의, 클래스 101 강의도 진행하고 있고, 그리고 뜨개질 하는 방법을 또 책으로 출판해서 책을 출판한 저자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소개들을 보면 아, 저 사람은 특별히 잘하는 게 있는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사실 저는 특별히 뭘 잘하는 게 아니라 이런 거 하는 것도 좋아하고 저런 거 하는 것도 좋아하고, 뜨개질을 정말 장인처럼 엄청 잘하는 게 아니라 뜨개질은 정말 뭐 이 정도만 잘하고 또 다른 것도 이 정도 잘하고 사진도 이 정도 잘 찍고 영상 편집도 이 정도 할 줄 알고 그런 사람이에요. 그래서 제가 벌린 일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인스타그램 운영이라든지 아니면 유튜브 뭐 운영이라든지 책 출판이라든지 강의라든지 조금 잘하는 거 여러 개를 모아서 지금 제가 하고 있는 활동들을 다 이루고 있고요. 그래서 저는 제 생각에는 저는 특별하게 잘하는 사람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이제 generalist와 스페셜리스트의 개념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Generalist랑 specialist 들어본 적 있어요? 들어본 적. Specialist는 그러니까 어떤 한 가지 일을 special하게 잘하는 사람을 specialist라고 해요. Specialist를 대표적으로 알려드리면 이제 뭐 수학자라던가 아니면 뭐 코딩을 굉장히 잘하는 뭐 개발자라던가 아니면 뭐 옷을 되게 예쁘게 잘 만드는 디자이너라던가 아니면 뭐 남의 머리를 예쁘게 잘라주는 뭐 미용사 같은 분들을 이제 specialist라고 부르고, generalist는 이제 어떤 한 가지 일을 잘하는 게 아니라 다재다능한 사람을 generalist라고 해요. 이제 저는 그러면 generalist일 것 같아요? 아니면 specialist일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Generalist.
아, 네, 맞아요. 저는 specialist가 아니라 generalist고, 이제 각자 개인마다 본인이 specialist일지 generalist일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네.
Specialist가 되기는 되게 사실 쉽진 않아요. 근데 가끔 같은 반 친구 중에 뭐 공부를 진짜 잘하는 친구가 있고, 그림을 굉장히 잘 그리는 친구가 있고, 뭐 운동을 정말 잘하는 친구도 있잖아요. 그 친구들은 이제 specialist인 거고, 사실 대부분의 사람들은 generalist인 사람들이 많아요. 그런데 제가 대학교 가서 저희 선배님한테 한번 말씀을 드려봤어요. 저는 잘하는 게 아직까지도 하나도 없고, 뭐 중학교, 고등학교 거쳐서 대학교까지 갔는데 아직까지도 제가 뭘 좋아하는지 모르겠고 잘하는 게 뭔지 모르겠다. 나는 뭐 사실 영상 편집하는 것도 좋아하고 조금 남보다는 조금 잘하는 것 같고, 그리고 나는 뭐 공부도 하는 거를 싫어하진 않고 성적도 그렇게 엄청 나쁜 것 같지도 않고, 그리고 뭘 만드는 거를 정말 전문가처럼 잘하진 않아도 조금은 잘하는 것 같은데, 이거를 아무리 어떤 거를 조금 이제 특화시켜서 잘 해보려고 해도 잘 안 되면서 제가 진짜로 뭘 좋아하는지 뭘 하고 싶어 하는지 모르겠다고 이제 고민 상담을 했었어요. 고민 상담을 했는데 왜 나는 남처럼 한 가지 일을 몰두하지 못할까요? 제가 이렇게 해서 나중에 제가 좋아하는 일을 찾을 수 있을까요? 라고 여쭤봤는데 이제 그 선배님이 이 specialist와 generalist의 개념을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쨌든 specialist나 generalist나 결과는 똑같다고 하셨어요. 결과는 둘 다 똑같이 성공한다. 둘이 가는 방향은 다르지만 어쨌든 둘 다 어떤 한 분야에서 아주 큰 사람이 되어 있을 거니까 지금 당장은 좋아하는 거나 잘하는 걸 못 찾아도 지금 가지고 있는 여러 역량들을 잘 발전시키고 그것을 잘 융합하다 보면 스페셜리스트 못지않게 큰 사람이 되어 있을 거니까 너무 고민하지 말라고 말씀을 해주시더라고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당장 잘하는 거나 좋아하는 그 일을 찾지 못하더라도 거기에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아니면 남들과 비교하거나 하지 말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많이 경험하고 뭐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하는 그 경험들이 다 쌓여서 이제 나중에 스페셜리스트 못지않은 정말 멋진 전문가나 아니면 성공한 사람이 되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 학창 시절에는 저는 정말 많은 경험들을 했었는데요. 저는 일단 영어 공부를 되게 열심히 했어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에서 느낄 수 있는 문화와 해외에서 느낄 수 있는 문화는 정말 천지 차이고 내가 영어를 할 줄 알아야만 알아들을 수 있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영어 공부를 조금 열심히 해서 제 식견을 넓히는 데 노력을 많이 했고, 그리고 또 되게 뭔가 삽질도 많이 했었어요. 중학교 때는 이제 갑자기 어느 날 제가 기타를 치고 싶은 거예요. 기타가 너무 배우고 싶어서 기타 동아리에 들어가고, 또 어느 날은 춤을 추고 싶어서 댄스 동아리에 들어가고, 또 어느 날은 갑자기 요리사가 되고 싶어서 막 요리도 해보고 정말 하고 싶은 거 원 없이 해봤어요. 근데 그런 삽질들이 다 진짜 그냥 의미 없는 그런 삽질이 되는 게 아니라 나중에 컸을 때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 뭐 예를 들면 요리를 어렸을 때 해봤기 때문에 지금도 영상 컨텐츠에서 뭐 요리할 일이 생긴다 하면은 또 무리 없이 해낼 수 있고, 또 영상 컨텐츠에서 뭐 제가 재봉틀 쓸 일이 생긴다 그러면 재봉틀도 나 어릴 때 해봤으니까 지금도 쉽게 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학창 시절에 진짜 뭐 짜잘한 일이라도 조금 도전을 해보고 여러 가지 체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제가 뻔뻔함 그리고 도전 정신이라고 이렇게 써놨는데 저는 좀 우리 친구들이 뻔뻔해졌으면 좋겠어요. 자신감이 좀 부족한 친구들이 많잖아요. 뭐 예를 들면 선생님이 이 수학 문제 나와서 풀어봐라. 자신이 없잖아요. 나는 못할 것 같고, 그리고 틀리면은 친구들이 뒤에서 웃을 것 같고 하는데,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일단 나가서 질러보는 거예요. 뻔뻔하게. 아, 나도 할 수 있다. 저도 사실 마찬가지인 게, 제가 처음에 유튜브 시작할 때만 해도 제 뜨개질 수준은 중학생 수준이었어요. 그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가 있다면 제 뜨개질 수준은 딱 중학교 수준이었는데, 아, 그러면 나는 초등학생 정도는 가르칠 수 있겠다 해서 그냥 무작정 시작을 했거든요. 중학생 정도가 되면 초등학생은 그냥 가르칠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내가 이 친구들한테 조금 부족할 것 같다, 내가 이 친구들한테 많은 걸 못 알려줄 것 같다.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아, 나 정도면 할 수 있다. 그냥 뻔뻔하게 한번 가르쳐보자. 이렇게 하면 의외로 친구들 반응이 되게 좋을 거예요. 아, 선생님, 정말 선생님 덕분에 제가 이 수학 문제 뭐 1 더하기 1을 할 줄 몰랐는데 1 더하기 1 이제 할 줄 알게 됐어요. 딱 이 정도만 돼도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뻔뻔함으로 여러분들이 도전을 하게 되면 한층 더 성장을 하게 되어 있어요. 내가 못할 것 같은 것들을 그냥 뻔뻔하게 일단은 도전을 해놓고 보면 나중에 잘할 수도 있고 못할 수도 있는 거예요. 잘하면 좋은 거고 못해도 좋은 경험이 되기 때문에 뭐 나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 더 자신감을 가지고 나 정도면 괜찮지 않나? 나는 뭐 내가 그렇게 꿀리진 않는 것 같은데? 하는 그런 뻔뻔함을 가지고 이것저것 많이 도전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여러분들 관심사를 어떤 한 가지에 한정짓지 말고 좀 다양한 경험을 해보시라고 이제 권해드리고 싶어요. 예를 들면 지금 제 친구의 가장 큰 관심사가 뭐예요?
댄스?
댄스.
저도 댄스.
아, 댄스. 그러면 댄스 말고 다른 거를 혹시 해보고자 하는 그런 생각이 또 있어요?
만드는 거.
만드는 거? 공예 같은 거요?
네.
요리하는 거.
요리하는 거.
어,
댄스가 가장 관심이 있고 또 다른 부가적인 관심사들이 있잖아요. 이거를 다양하게 최대한 뭐 어느 한 곳에 치우치지 않고 내가 댄스를 좋아한다고 해서 막 무작정 댄스만 하는 게 아니라 어느 날은 요리도 해보고 어느 날은 뭘 만들기도 해보고 어느 날은 또 뭐 열심히 피구도 해보고 어느 날은 또 열심히 뭐 영어 공부도 해보고 하는 것처럼 다양하게 경험을 좀 쌓아봤으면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댄스라는 거 가지고 있는 거 굉장히 좋거든요. 이런 관심사를 하나쯤 두고 또 다양하게 여러 개를 많이 많이 최대한 경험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제가 준비한 강의가 모두 끝났는데 친구들 오늘 소감이 어떤가요?
많은 것을 배운 것 같아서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한 것 같아서 좋았어요.
제가 가지고 있던 고정관념을 깨고 새로운 도전을 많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좋은 소감 감사드리고요. 그러면 이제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